계속해서 대구 경북 소식 전해드리겠습니다. 대구와 경북 지역은 대체로 맑은 가운데 미세먼지가 기승을 부리겠습니다. 현재 초미세먼지 농도는 대구 북구와 동구, 안동, 포항을 제외한 대구 경북 대부분 지역에서 나쁨 수준을 보이고 있습니다. 국립환경과학원은 대기 정체로 종일 미세먼지 농도가 높을 것으로 예상하고 야외 활동을 할 때 주의를 부탁했습니다. 오늘 낮 최고 기온은 대구 이십 도, 구미 십구, 포항 십팔 도 등 십칠 도에서 이십 도의 분포를 보이겠습니다. 보이스피싱 피해는 성별도 나이도 직업도 없다고 하는데요. 이번에는 전직 경찰관입니다. 평소 보이스피싱 수법을 익히 알고 주의를 기울여 왔다지만 은행 직원의 기지가 아니었다면 꼼짝없이 당할 뻔했습니다. 최보규 기자입니다.
모자를 쓴 남성이 은행 안으로 들어옵니다. 가입한 지 두 달 된 정기예금 중도 해지를 해달라는 이 남성. 휴대전화를 수시로 들여다보고 돈의 사용처를 묻자 머뭇거립니다. 수상히 여긴 은행 직원이 보이스피싱을 당하고 있는 것 같다며 휴대전화를 보여달라고 하지만 남성은 오히려 돈을 빨리 달라고 재촉합니다. 결국 옆 창구 직원의 신고로 현장에 도착한 파출소 직원이 A씨를 설득하자 그제야 보이스피싱을 당했다는 사실을 깨닫습니다.
자금을 뚜렷하게 사용하는 목적이 없었고 또 긴장한 이제 모습이 여력히 보였고요. 통화를 계속하는 걸 보고 이제 이게 보이스피싱이라는 걸 확실하게 짐작.
천사백만 원 상당의 전화금융 사기를 당할 뻔한 이 남성은 전직 경찰관 칠십 대 A씨. 검찰이라고 속인 수화기 너머 남성은 우체국 계좌로 통장에 돈이 빠져나가고 있다며 현금을 모두 찾으라고 요구했습니다. 흔한 보이스피싱 수법이었지만 마침 사건 전날 우체국 현금카드를 잃어버렸던 A씨에게 경찰 경력은 소용없었습니다.
공교롭게도 그날 카드가 분실돼가지고 돌다리도 두드려 가갖고 하는 식으로 살아나왔는데 할 말이 없어요. 너무나 어처구니 없는 일을 당했다고 봐야죠. 예.
올해 상반기 보이스피싱 피해자는 하루 평균 백십여 명, 매일 십억 원가량의 피해가 발생했습니다. 엠비씨 뉴스 최복입니다.
대구시 내년도 예산안이 당초 예산 기준으로 팔조 원을 처음 넘었습니다. 대구시는 일반 회계 육조 이천사백삼십삼억 원과 특별회계 이조 팔백팔십오억 원 등 팔조 삼천삼백십팔억 원 규모의 이천십구 년도 예산안을 편성해 시의회에 제출했습니다.
이는 이천십팔 년 예산안에 비해 칠 점 팔 퍼센트, 육천사십사억 원이 늘어난 수치입니다. 대구시는 내년도 지역 일자리 창출을 위해 올해 예산 규모보다 이십오 퍼센트 늘린 이천칠백이십팔억 원을 편성하고 미래형 자동차, 로봇 첨단 의료, 물산업, 청정에너지 등 오 대 미래 신산업을 육성하고 스마트시티를 조성하는 오 플러스 원 정책에 천칠백오십오억 원을 배정했습니다. 시민단체가 시금고 운영 현황을 비공개한 대구시 처분에 불복해 오늘 중앙행정심판위원회에 행정심판을 청구했습니다. 대구은행 부패청산시민대책위원회는 대구시의 대구은행과 체결한 약정서와 운영보고서 등을 공개 청구했지만 지난 구월 거절당했다며 심판 청구 이유를 밝혔습니다. 시민단체는 대구은행이 팔조 원에 달하는 시금고를 운영하는 만큼 감시 대상이 돼야 한다며 지금이라도 대구시는 시금고 정보를 공개해야 한다고 주장했습니다. 경북 지역에서 올해 처음으로 독감 바이러스가 검출됐습니다. 경북도 보건환경연구원은 협력 의료기관 세 곳의 호흡기 질환자를 상대로 독감 유행을 감시하고 있는 가운데 지난 일 일 도내 환자 한 명 검체에서 첫 인플루엔자 바이러스가 나왔다고 밝혔습니다. 흔히 독감으로 부르는 인플루엔자는 급성 호흡기 질환으로 고열과 마른 기침, 인후통, 두통, 근육통 등 증상을 보입니다. 엠비씨 뉴스를 마칩니다. 고맙습니다.